자, 워크북 이쪽 펴시고 시작할게요.
태민이 형 저한테 you mama라고 해요.
A 빨간 펜 드세요. A, A, A.
재민아, 내 기념품 사와라.
내 것도.
자, 1번에 한다. 빨간 펜 드세요. 1번에 뭐였어요?
네?
1번에 워크북 이쪽 A 하고 있어. 1번에 Passed 채점하세요.
Passed.
도윤이 답 쓰고 2번에는요?
Get up.
이게 아니라 과거 시제 가야지.
잠깐만요. Got up.
Got up. 오늘 아침에 일어났죠? 늦게 일어났죠? 버스 놓쳤죠?
아,
이렇게 가야지. 워크북 이쪽 A의 1번에 passed, 2번에 got up 채점하세요. 자기 잘 풀어왔는 거.
너 안 했어?
이어서 3번 가겠습니다. 3번 뭐 했어요?
Am going to run.
잘했습니다. Am going to learn 해야 되죠. 배울 예정이다.
내 볼펜 어디 갔지?
4번은요?
Oils.
Boils 과학적 사실. 5번은요?
Visited.
선생님, 학교에다 볼펜을 두고 왔어요.
Visited 과거 시제.
Arrives.
선생님, 이게 문법 시험을 이게 교과서 보고 해도 돼요?
빨간 펜이 없네. 이어서 6번은 뭐예요, 얘들아?
Arrives.
Arrives. 7번은요?
Did.
Did. 8번은요?
Did.
Finishes.
Finishes, finishes, finishes.
아, 한 개 틀렸네.
현재 시제야지. When 있으니까.
선생님, 성민이 누나 맨날 그거 문법 시험 책 보고 하는데
김재현도 같이 해요, 저랑.
해도 되는 걸로 하죠.
됐어요? B 간다? 됐죠? B. B의 1번 어떻게 했어요? If you Hurry 잘했습니다.
Hurry.
2번은요?
Told.
오, 잘했습니다. 과거 시제 told죠. 잘했네. 3번은요?
스토리요.
Stole 잘했습니다. 4번은요?
Eat. Ate.
아니죠.
Will?
Will이죠. Will eat 아니면 am going to eat 해야 되죠.
Nice!
수업 마치고 나서 먹을 거잖아요. 5번은요?
머리.
5번 어렵네. 5번 첫 번째 뭐 했어요?
Worry.
Worries 해야 돼. Worries. My father he죠. 그리고 두 번째는?
Exercise.
Exercises 해야 돼. 이것도 exercises he니까 항상 주의, 이런 거 주의해야 돼요.
아, 다 틀렸어.
다음 C 오세요. C 몇 번이에요 정답?
2번?
2번.
2번,
다음 D 1번 뭐 했어요?
2, 4번, 2, 3번, 3번,
5번.
5번이죠. 5번. Last night 있는데 didn't 과거 시제야지. 2번은요?
2번,
2번.
3번이죠.
1번.
4번 아니에요?
4번?
4번 해야지. When 있을 때 미래 시제 아니라 했잖아요.
Nice! Nice!
현재 시제 해야지. 다음 2 갈게요. 2. 2 정답 몇 번이에요?
1번, 4번,
2에
난 집에 답지가 있다.
3번, 3번이요.
5번.
몇 번이에요?
5번.
다 써야지 지우야.
2번이요. 2번.
5번.
2에 3번이 3번. I was very tired now가 어떻게 돼요?
야!
아.
Now인데 am 해야지. Am. 뒷장 4쪽 오세요. 한다. 4쪽.
집에서 답지가 있다.
4쪽에 A 해볼게요. 1번에 뭐 했어요?
Are building.
Are building. 2번은요?
Was playing 해야 되죠. 과거니까. 3번은요?
Is
Is saying이죠. 4번은요?
Was.
Was drawing이죠. 5번은요?
Was.
Was working 잘했고 6번은요?
Are.
Are looking 잘했고 7번은요?
Was.
Was taking 잘했고 8번은요?
Is.
8번 then이 그때예요.
Was.
그때 was surfing 해야지. Then 있잖아요.
마지막에 하나 틀렸어.
그녀는 그때 인터넷 서핑하고 있어서 과거 시제 가야지. B 갑니다요. B의 1번 어떻게 고쳤어요?
Were fishing.
잘했습니다. Daniel and I we잖아요. Were로 바꿔야지. 왜 was 했대? Daniel and I인데 we잖아요. We. 2번은요?
Was sleeping.
맞아요. 나 오늘 아침 잠자고 있었고 소음이 날 깨웠어. 이렇게 되니까. 3번은요?
Are flying.
R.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네. are 해야지. Are. 4번은요?
Were. T.
My brother인데 isn't 해야 되죠.
Is.
wasn't가 아니라 isn't.
Isn't.
My brother is not washing the dishes. 설거지 안 하고 있었죠. 지금 침대, 아니, 지금 소파에 누워 있으니까.
어, 진짜.
5번은요?
Was.
맞습니다. Is taking이 아니라 was taking a shower를 해야 되죠. 과거 시제니까. 오늘 아침에 doorbell 소리, 벨 누르는 소리 못 들었고 그녀는 지금 설거지하고 있었죠. 그때. 다음 C 갑니다요. C. C의 1번 뭐 했어요?
Was ringing. 에?
Is 아니야?
Is ringing.
Is ringing. 케이티야, 전화벨 울리고 있어. 받아줄래? 이렇게 가야 되니까 2번이 is ringing 해야지. Is ringing. 다음 2번은요?
R.
Are 그리고 잘했습니다.
커피.
기침하는 거 are coughing이죠. 잘했습니다. 기침하고 있네, 좀 쉬어. 이렇게 되고 3번은요?
Were enjoying?
잘했습니다. 과거 시제로 가야 되죠. Were enjoying이죠. Were enjoying. 날씨 좋았다. 날씨 놀아야 되죠. D 갑니다. D에 몇 번 했어요?
1번.
D에 2번이지. 봐봐요. 뒤에 now가 있잖아요. I am writing 해야지.
아!
Now잖아요. Now.
지금인데 왜 was를 쓰냐?
E는 몇 번 했어요?
4번.
잘했습니다. 4번이죠. I was 해야 돼. Then 그때가 있으니까 과거 시제가 되는 거죠. 4번이었습니다. 좋아요. 잘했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현재 완료 시험 보기로 했었어요. 그렇죠?
안 하면 안 돼.
안 외워져 있는 사람 아무도 없죠?
저요.
저요.
설마 안 외워져 있는 사람 있겠어요?
태민이 형 진짜.
현재 완료 시 그거 꺼내보세요. 3단 변화표.
태민이 좋겠다.
<laughs> 왜죠?
아, 태민이 형 저번에 저한테 패드립 했어요.
진짜.
3단 변화표 꺼내주세요.
아, 진짜 태민아 인간적으로.
잠깐 외울 시간 줄게요. 잠깐 외울 시간. 딱 3분만 드릴게요.
아니, 태민이 형.
시작합니다. 틀린 거 다 쓸 거예요. 팔 아플 거예요.
몇 번씩이요?
3번씩.
어땠어요?
쌤 종이 줄 거예요.
진짜 이건 야 글씨체가 예술.
태민아, 지금 3단 변화표 시험 보고 풀이하는 거예요.
태민아, 왜 그래?
태민이도 시험 봐야 돼요.
이게 안 봐요.
그래.
아니에요. 태민이도 할 땐 해요.
그래, 이 5학년아.
빨간 펜 드시고
내 6학년아.
김태민 바보.
이거 보고 해요, 직접?
쌤도 이거 띄워줄게요. 그거 보고 해도 되고.
태민아, 뱃살 쪄서 오면 안 된다.
시작합니다. 1번 같이 외울게요. 바로 못한 사람 arise, arose, arise.
오, 와.
다 써요?
아니요, 틀린 거 그냥 틀린 거예요.
아니 그런데 만약에요 과거만 맞고 과거 아니 그 과거 틀린 거.
틀려요. 이거 이렇게 다 알아야지 아는 거예요, 단어를.
어, 그럼 우리 다 틀렸겠네.
2번 bear, burn, burn 둘 중 아무거나 하나.
저 다 틀렸을 것 같은데. 이거 틀렸다고 체크를 어떻게 해요?
찍. 3번 became, become, become, became, become, become, became.
찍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다음 4번 begin, began, begun.
잠깐만요.
5번 bend, bent, bent.
진짜 우리 잘하는데?
아, bend, bend, bent, bent.
6번 bind, bound, bound.
Bind, bound, bound.
Bind bound bound.
아, 이거 지금 기억나네?
7번 blow, blew, blown.
Blow blew blown.
8번 break, broke, broken.
Break, break, break,
Broken.
9번 bring, brought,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brought, brought.
9번 build, built, built.
Build, built, built.
Build built built.
선생님 너무 빨라요.
10번 buy, bought, bought.
Buy, bought, bought.
Bought bought.
잠깐 기다릴게요. Buy 됐어요?
됐어요.
어, 잠깐만, 이거.
Buy, bought, bought까지 한 상황.
저거요.
다음 거 간다. Cast, cast, cast.
선생님, 잠깐만요. 글씨 확인.
어떤 거?
Buy, bought, bought.
Buy 아니죠. R 먼저 왔죠. O 써야 되는데.
네?
다음 cast 한다. 틀렸어요. Cast, cast, cast죠. Cast, cast, cast. 다음 거 간다. Catch, caught, caught.
Catch, caught, caught.
이어서 choose, chose, chosen.
Choose, chose, chosen.
이어서 come, came, come.
Come, came, come.
Next one. Cut, cut, cut.
Cut, cut, cut.
이어서 do, does, did, done.
Do does did done.
이어서 draw, drew, drawn.
Draw, drew, drawn.
이어서 drink, drank, drunk. 이어서 drive, drove, driven. 옆으로 간다.
아, 너무 잘 맞았어, 얘.
다음 <laughs> eat, ate, eaten.
지우 형 진짜 거의 장마철인데?
이어서 fall, fell, fallen.
나랑 똑같아 이거 봐. 근데 진짜 나보단 잘 봤어.
이어서 feel, felt, felt.
1, 야, 야, 8를 맞췄어 이걸? 야, 대단한데?
이어서 fight, fought, fought.
선생님 너무 빨라요.
기다릴게요. Fight, fought, fought.
선생님 이거 문제가 총 몇 문제예요?
많아요. 한 40 넘을걸? 다음 find, found, found.
네?
Find, found, found. 다음 fly, flew, flown.
어, 이거 맞아.
다음 forget, forgot, forgotten. 다음 get, got, gotten.
못생긴 승민이 누나.
Get,
응?
오, T 하나밖에 안 썼어.
아, T 두 개. 이어서 give, gave, given.
이거 안 썼네.
못생긴 성민 누나.
너 이제 죽었어.
이어서 go, went, gone.
알.
이어서 grow, grew, grown. 이어서 hang, hung, hung.
행헝헝.
이어서 have, had, had, had.
해줘야지, 해줘야지.
이어서 hear, heard, heard.
와우.
이어서 hide, hid, hidden.
야, hidden을 맞았네.
헤헤헤.
해.
Hold, held, held.
쎄쎄쎄 울고 가.
Keep, kept, kept.
야. 야요.
Knit, knit, knit.
예.
No, knew, known.
우리 조금.
됐어요. 뒷장 간다. 뒷장. 다음.
지우 형 지금 시험지 보여준 거야 다른 놈한테?
Lay, laid, laid.
나? 다른 형?
Lay, laid, laid. 뒷장 왔다. Lay, laid, laid.
진짜 자기는 뭐 잘하는 줄 알아.
다음 leave, left, left.
나 잘해.
이어서 lend, lent, lent.
아이야 망해버렸네.
Let, let, let 맞아요?
이어서 let, let, let.
내 말이 맞잖아 렐레레.
이어서 lie, lay, lain. Lose, lost, lost.
아이야 에이야. 저 위에 것 좀 보여주세요.
Make, made, made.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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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어 높이다.
다시 lie, lay, lain. Lie, lay, lain.
비가 와.
잃어버리는 거 lose, lost, lost. 만드는 거 make, made, made. 그다음 의미를 갖는 거 mean, meant, meant. 만나는 거 meet, met, met. 실수하는 거, 틀리는 거 mistake, mistook, mistaken. 지불하는 거 pay, paid, paid. 놓는 거 put, put, put.
내 말 푸푸푸 맞잖아. 푸푸푸 찰리니스.
읽는 거 read, read, read고 발음만 read고 스펠링 똑같이 쓰면 됩니다.
이걸 왜 틀려? 똑같다고 했잖아 내가.
다음 말 타는 거 ride, rode, ridden T 두 개. 울리는 거 ring, rang, rung.
그렇다고 잘한 건 아니야.
다음 올라가는 거 rise, rose, risen.
나도 안다고.
달리는 거 run, ran, run.
너.
달려버렸고요.
말하는 거 say, said, said.
달려버렸고요.
보는 거 see, saw, seen.
달려버렸고요.
파는 거 sell, sold, sold.
달려버렸고요.
보내는 거 send, sent, sent.
달려버렸고요.
배치하고 설치하는 거 set, set, set.
아, 쎄쎄쎄.
떠는 거 shake, shook, shaken.
쎄쎄쎄.
옆으로 간다. 됐어요, 여기까지.
이거 아니네.
왜 이렇게 많이 틀렸지?
다음
제 커트라인이 몇 개예요?
이어서
안 쓴 것만 다 X 했는데 좀 많이 나왔네.
이어서 shine한다. Shine, shone, shone. 반짝이는 거 shine, shone, shone.
이어서 show, showed, shown.
쇼쇼.
Wow.
쇼, 쇼, 쇼.
그러다가 지우 형도 지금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야.
노래하는 거 sing, sang, sung.
나도 알고 있어.
Sing, sang, sung.
내가 너보다 많이 알아.
앉는 거 sit,
뭐?
선생님 이거 맞는 개수 맞은 개수 써요?
sat, sat. 이어서 sleep, slept, slept. 다음 smell, smelt, smelt.
빨리 빨리.
다음 speak, spoke, spoken.
Speak, spoke, spoke.
다음 spend, spent, spent.
Spend, spent, spent.
이어서 stand, stood, stood.
Stand, stood, stood.
Steal, stole, stolen.
Steal, stole, stolen.
Strike, struck, struck.
Strike, struck,
Swim, swam, swum.
Swim, swam, swum.
이어서 take, took, taken.
맞은 개수 써요?
Take, took, taken.
Teach, taught, taught.
Teach, taught, taught.
Tell, told, told.
Tell, told, told. 야, 드디어 한 줄에서 한 개 맞았다.
Think, thought, thought. 그래서 throw, threw, thrown.
거짓말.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여기다가 왜 오를 써가지고 one이라 썼냐?
Think, thought, thought. Throw, threw, thrown.
삐.
아, 죄송해요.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ood.
야, 봐봐. 네가 봐봐. 한 줄에서 한 개 맞았어.
이어서 계속 간다. Wake, woke, woken. Wear, wore, wore. Win, won, won.
이게 총 86개네요.
그래요? Write, wrote, written까지입니다. 맞춘 개수 써가지고 주인 주세요.
맞춘 개수 하나, 둘, 셋,
맞춘 개수 써서 주인 주세요. 주인 갖다 주세요. 쌤 보게. 갖다 줘요.
여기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주인 갖다 줘요.
<laughs> 잠깐만, 맞나 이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인 갖다 줘요.
여덟, 아홉, 열, 11, 12.
12개.
잠깐만. 진짜 맞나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도착.
아유, 허접. 아유, 허접.
죄송해요.
야!
아, 선생님 까가 진짜 웃겨. 까. 지우의 법.
빨리 바꿔요.
어이씨.
주인 줘요.
빨리 바꿔야지.
오, 성민 좋아.
몇 개요?
성민이 거의
몇 개요?
72개.
외워졌어. 성민아 좋다. 와, 좋아.
나 몇 갠데?
성민이 거의 다 외워졌네.
아, 예, 예쁜 누나가.
지우 어때?
이게 나야.
너무해.
지우야, 도윤아, 지우야.
선생님 12개 잘 본 거예요.
네, 86문제 중에 12개인데? 자, 좀 이따 제시인들 쌤 어떻게 해야 될지 이따
12개 잘 본 거예요. 아예 뭐 제시 어쩌?
저도 제시해요?
알려드릴게요.
아니 선생님, 아 이건 저희가 1점 이거
뭐라고요?
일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저희가 이거는 아니 저 누나는 진짜 스펙스 갔어야 되는데 지금 내려와서 저희 얼짱거리고 있잖아요.
아, 너무 충격적인데요.
나 스펙스 안 갈 거야.
우리 반 교재 22편 22쪽 자, 현재 완료 배울 거예요.
아
3단 변화표가 안 외워져 있으면 현재 완료를 이해를 잘 못해요.
현재 완료 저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3단 변화표로 물어볼게요.
아, 그래서 너가 얘 이름이 떨리는 거야.
3단 변화표 물어본다.
5학년.
Become.
일단 have나 has가 무조건 들어가고요.
그래서 알바인가?
지우야, become 3단 변화 뭐야?
알바야?
Become.
네?
Become, become 3단 변화. Become, became 그리고 become, became, become, became.
Became.
PP 뭐야? PP. Become, became, become, become.
이거 미리 붙여도 돼요?
그거 3단 변화표를 알아야지 얘들아 현재 완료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시 이제 좀 이따 쌤 어떻게 할지 알려줄게요. 외우기 위해서.
한 번만 봐주세요. 처음이잖아요.
아니에요. 처음 아니잖아.
아, 예.
<laughs> 처음이에요.
선생님, 저 처음이니까 봐주세요.
아니, 진짜 선생님.
아, 저 처음이잖아요.
처음 아니잖아 얘들아.
야, 예, 그 지우야. 그 절다 광고 취소라고 해봐.
처음 아니잖아.
어?
절다 광고 취소.
자, 아, 젊다고.
선생님 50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이거랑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쌤 50이에요.
그러니까 봐봐요. 반복되죠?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 한다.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 엄청 잘하겠죠?
쌤 50이에요.
시작한다, 현재 완료. 자, 우리가 시제를 많이 배웠어요. 자, 이거 그림 그리기 하기 전에 먼저 다시 물어볼게요.
이거 현재부터 과거까지.
다시 물어볼게요, 얘들아.
그림 그려야 돼요?
그림 그릴 건데 잠깐 하기 전에 문법 상식 동사의 세 가지 종류.
일반 동사, 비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
잘했습니다.
쌤 수업 잘 들으면 제시 면제해주세요.
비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어요.
열심히 할 테니까.
그리고 우리가 현재, 과거, 미래는 다 배웠습니다.
저도요.
비동사 현재 시제 하면 어떻게 돼요?
아, be 플러스 ing.
그건 진행
에?
아니, 이거는 아, be 플러스 been.
시제고. 아니, 비동사를 갖다가 현재 시제로 하려면 맞아요.
MR이즈.
MR이지.
MREG가 되겠죠. 그렇다면 과거로 할 거면요.
Was, were.
어설.
Was나 were이 되겠죠. 미래로 하려면요.
아, well well.
Will하고 동사 원이니까 will be겠죠. Will be. 자, 일반 동사 해볼게요. 일반 동사 현재 시제면 어떻게 할 거예요?
S나 ES.
아, S 나 S.
맞아요. 그냥 동사 원형 하거나 s나 es 하거나, 그렇죠? 동사 원형이면 그냥 원형이고 come 같은 거 s나 es 붙일 거면 붙이고 he나 she면. 과거면요.
ES.
ED.
일반적으로 ed죠. es는 현재잖아요. 일반적으로 ed죠. 그쵸? 근데 불규칙은 외우는 수밖에 없었어요. come이면 came인 거고 go면 went인 거고 미래 시제면요.
Will 동사 원형.
맞습니다. 어우, 탄탄. 이제 문법 탄탄해졌네.
아이, 저 누나 보내자니까요.
will 동사 원형이죠. Will study 이런 식으로 will 동사 원형이었습니다. 그 조동사는 여기 붙고 싶으면 붙는 거고 안 붙고 싶으면 안 붙는 거고 도와주는 거예요.
죽여버리고 싶어. 죽여버리고 싶어.
Can, will, may 이런 것들.
죽여버리고 싶어.
자, 이게 바로 단순 시제였고요. 오늘은 새로운 거 배울 거예요.
죽여버리고 싶어.
옛날에 한 번 알려줬었어요. 그래서 쌤 생각이 두 번째 하니까 좀 나을 것 같아요.
죽여버리고 싶어. 제가 완벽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완료란 해보겠습니다. 한국어에는 없는 개념입니다. 그림 그리기를 할게요.
이제 현재부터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
맞습니다. 과거가 있고요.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요.
따라 그려. 여기다 따라 그리면.
그리고 미래가 있어요.
그리라고?
그림 그리기 하자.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어요. 근데 한국어에는 없는 개념입니다. 이번에는 신기하게 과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가다가 현재까지 어떤 일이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어 공부 계속하고 있죠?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질 때 쓰는 시제가 현재 완료 시제, 과거 시제도 아니고 현재 시제도 아니고 현재 완료 시제예요.
현재 시제. 촌스러워요.
<laughs> 현재 완료 시제 공식이 어떻게 되나요?
Be have has
Have has PP.
맞습니다.
PP.
Have pp 아니면 has pp가 되는 거예요. He나 she가 주어면 has인 거예요. 즉 pp를 모르면 현재 완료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워야 되는 거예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는 공부했습니다. 영어를 7년 동안 하자. For 7 years. 그는 영어를 과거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까지 7년 동안 공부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He has studied English
그려야 돼요?
잘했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for 7 years.
아이고, 똑똑해. He has studied죠.
보내고 싶다.
Study, studied, studied죠. Study, studied, studied. PP 일반적으로 ed예요. ed 아닌 것만 우리가 3단 변화표 지금 시험 본 걸로 외운 거예요. He has studied English for 7 years 하면 7년 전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상황. 현재 시제도 아니고 과거 시제도 아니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어 공부 7년째가 되는 거예요. 쓰세요. 이해하는 겁니다. 예문도 써보세요.
내가 성민이 누나보다 학원 많이 다녔을 텐데 나 왜 이럴까?
너 몇 살 때부터 다녔는데?
나? 나 초등학교 1학년부터, 아니, 유치원 때부터 다녔는데.
나 6살 때부터 영어 했는데.
아, 아니야, 사립이어가지고 나 어린이집 때부터 했어.
나도요.
나도 영어 유치원 출신이야.
그러니까 나도야.
본격적으로 배운 건 6살, 영어 유치원으로 4살부터 다녔어.
우리는 동지야.
다들 영어 엄청 오래 공부해왔네.
서로서
근데
아, 근데 못해요, 잘.
서로서.
영어 시간에 욕한 적이 있어요.
왜 오래?
아니, 그 손가락 할 때 그 새끼, <laughs>
선생님, 영어 선생님.
뭐야?
양치, 중지 막 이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있어요.
선생님, 영어 선생님 맨날 목소리 안 나온다고 영어 보여줘요.
아, 진짜? 어렸을 때?
아니요?
학교?
지금.
아, 진짜? 어디 아프신가 보네. 지운다? 됐어. 여기까지. 이거 어렵지 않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질 때 have pp, has pp보다. 자, 우리 한 번 배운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는가 볼게요. 일단 긍정문 주어하고 공식 뭐라 했어요?
Have has
어.
맞습니다.
PP.
쓰세요. Have 또는 has pp예요. 주어 have 또는 has pp.
저
I have heard a song. 나 과거부터 현재까지 노래 들어봤어. Have를 이렇게 줄일 수도 있는 거예요. I've heard a song. 줄여도 상관없습니다. 부정문 만들게요. 주어 have, has하고 뭐 쓰겠어요?
Not.
맞아요. Not 쓰거나 뭐 never 쓰거나 원하는 대로 하면 되겠죠?
그리고 PP죠. He has not had Mexican food many times. 그는 많이 멕시코 음식을 안 먹어봤습니다고. 이 has랑 이 have는 다른 거예요. 이거는 have pp, has pp 할 때 have has인 거고 이건 먹다예요. 일반 동사. Have had had 할 때 have had 이 had예요.
그 hasn't는 아무 의미 없잖아요.
이 앞에 거는 의미 없는 거예요. 이거 공식이에요. have pp 할 때 has인 거고 이거는 뜻 있는 거예요.
어.
먹다. Have had had의 had인 거예요. 먹는 거. 그래서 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따졌을 때 멕시코 음식 많이 못 먹어봤다예요. 그러면 의문문 해보겠습니다. 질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have를 먼저.
Have has 주어
맞아요. have라든지 has를 앞으로 빼면 되는 거예요. have, has 주어 pp죠. Have we met before? 우리가 전에 만나봤나? 이렇게. 안 어렵죠? 두 번째 하니까 좀 낫죠?
네. 머리가 너무 터질 것 같네요.
처음보다.
선생님, 신우리 씨가 재밌대요.
이제 5분 뒤 맞아요. 다음 거.
어?
아니, 신우리 내려오고 싶대.
자, 이번에는 현재 완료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완료 해석하는 경우 네 가지 있었어요.
맞아! 그거! 막 완료 경험,
완료 경험. 야.
결과?
결과, 진행,
진행?
아니야.
진행 아니죠?
완료 경험 결과.
연료 결과, 결과,
어, 그.
한 가지 뭐예요, 지우야? 완료 경험?
하는 중 그,
네?
한 가지 뭐 있어요?
성공,
뭐 성공.
뭐,
경험?
경험도 있고 한 개 딱 뭐 있었죠?
완료 결과.
아, 그거 뭐 하는 거 같은 거 아니었어요? 뭐,
연습,
아닌데 진행.
하는 중 같은 거 같은 거 같은데.
맞아요. 하는 것 같은 거 계속이 있었죠.
계속.
계속.
아.
아, 맞다, 계속.
다시 해보겠습니다. 먼저 She had just arrived at the station. 그녀는 역에 막 도착했어. 이거 뭘까요?
이거
완료.
잘했어요.
완료요.
쓰세요. 완료. 막 완료한 거죠. 완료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거 완료로 해석하세요. 알려주는 거 힌트가 다 있어요. Just 딱 보이면 완료죠. Just 뜻 뭐예요?
단지.
여기서 단지 아니죠. 여기서는 막이죠. 막. 막 도착했어. 아니면 already 이미 도착했어. Yet 하면 아직 못 도착했어 할 때 아직 아닌 거. 완료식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다음 또 해볼게요. I have been to New York once. 나는 뉴욕 한 번 가봤어.
경험.
맞아요.
경험,
경험식으로 해석하는 거였죠. 경험. 그래서 경험으로 해석하세요. 알려주는 거. Ever 질문할 때 나온다고 했어요. Never 절대 안 해본 거. Before 전에 해본 거. Once 한 번, twice 두 번, often 자주, 종종 이런 뜻이죠. 다음 she has gone to America.
결과.
맞아요. 미국으로 가버리고 없어요. 그 결과 지금 없어요. 이렇게 해석된다 했죠. 결과식으로 해석되는 거.
나 잘했어.
has gone to라든지 have lost 가버리고 없다, 잃어버리고 없다 식으로 해석되면 결과고 마지막으로 잘했습니다.
계속, 계속.
계속이었죠. I have studied for 3 years. 3년째 공부 중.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For 하면 뜻이 뭐뭐 동안이고 since 뭐뭐 이후로 how long 하면 얼마나 오래 계속 해왔나요? 이렇게. 얘네들 뜨면 바로 계속 고르는 거예요. 힌트 보고 고르는 거라 했어요. 끝! 붙여요. 22 에 붙이시고 외우세요.
쉴래요. 선생님, 저도 좀 제발.
선생님, 이거 외우고 쉬는 시간이에요?
외우고 쉬는 시간 할게요. 22에 붙여요. 외우고 쉬는 시간 할게요.
다 외웠어요.
우와!